네, 장호 회장님.
그렇습니다. 본 말씀 같이 이게 많은 돈이 필요하니까 그 설단과 개실 건축에 대해서는 아니라 그냥 일시적으로 같이 한다는 거라서 단계적으로 단계적으로 절차를 밟아가지고 그 설단하고 난 뒤에 또 그 설단이 잘 되어가지고 우리 그 오씨들 그 분파들 중 모든 종친이 단합돼가지고 그 성과를 보면은 나머지 성의 있는 분들이 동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네요.
금액은
금액 뭐 저희는 뭐 아까 말씀한 같이 여기 어느 정도 그 시면은 지금 뭐 회의는 안 해봤습니다만은 작년부터 이 코로나로 인해서 제, 저 제사도 좀 약하게 그냥 이번 정도에서 모금을 했기 때문에 이번 삼월 십구일에 저희 그, 그 시대가 있어요. 그럼 그때 가서 하면은 어느 정도의 저 잘 설득을 하면 어느 정도 호응도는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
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런 에, 설단과 제각을 구분해서 하더라도 성금 모금은 한꺼번에 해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 안 되는 한이 있더라도 지금 이 모금을 해서 설단하고 그 다음번에 또 모금을 한다. 이건 더 어렵습니다. 안 되더라도 이 추진은 예, 모금 추진은 같이 하고 예, 우리가 이제 이런 단계별로 하더라도 그렇게 해야 되지. 예, 설단 모금 따로 하고 그 다음번에 제각 짓는데 또 돈 내라 이러면은 더 오히려 이 일만 어렵게 됩니다.
부담이 가중되는 같은 느낌을 가지죠.
예. 그러니까 못하더라도 어, 모금
일시에 같이.
그래서 제가, 제가 어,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설단을 한, 모금은 한 번에 하되, 예, 이걸 설단을 하, 하면서 이제 재실 문제는 결국 얼마나 거치는가를 보고 이, 이 우리가 종, 종, 종토 있잖아요.
그거는 한꺼번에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예.
그것이 이제 에, 일 년이 지나야 매각을 할 수 있나요?
아, 그 세금이 그 일 년이 아니고 이 해가지고 삼 년째가 돼야 그 통상시 정상 그 세금이 되는 겁니다.
이 년? 어, 세금. 아니, 양도소득세 때문에 그러지. 네, 네, 양도소득세 때문에 그런 거지.
예, 그, 이, 예, 이 말, 예, 이 말,
양도, 이거 투기 때문에. 근데 투기, 그 지금 해제, 투기 지역 해제는 다 되지 않았어요?
아, 이거는 저 농지세, 양도세와 취득세는 투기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.
농지는 이제 그렇지. 어. 관계없이. 예.
그 지역별로 뭐 이 대출 받는 거라든가 이건 담보대출 그 차이만 있는 거지, 그 디티아이라든가 엘티브이라든가 이런 것만 해당이 되지 팔고 사는 세금에는 관계가 없습니다.
예. 그래서, 그래서, 그래서 재실, 아, 뭐야, 짓는 문제는 어차피 한번 그 종토가 개인명으로 오래 있으면 그 저기 하니까 매각을 한번 그 주-, 공인중개사나 중개업소에 내놔가지고 얼마가 됐다고 우리가 이제 부동산의 매매라는 거는 뭐 삼, 뭐 바로 팔릴 수도 있지만 뭐 일, 이 년 끌을 수도 있고, 어? 원매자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한번 공시지가에서 한번 그, 어? 어, 부동산 그, 어, 그 시장에 한번 내놔봐가지고 추이를 봐가면서 하는 게 어떤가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.
그 저 오백만 회장님의 그 소개를 받고 오백만 회장님도 거기 오고 가봤습니다. 근데 이 견적을 가지고 어 그대로 뭐 하여튼 가가지고 얘기한 결과 아직 이건 확정은 아니고 어떤 그 앞으로의 또 변경성도 있습니다만은, 예, 거기에 갔던 결과, 어, 그 이 비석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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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그 대표가, 어, 그 우리 명단을 헌성금, 그러니까 이, 이 비석, 그, 저, 이, 저 후원금 명단을 새겨주는 비석을 별도로 세운다고 했는데, 그거를 하나를 희사를 하고 현금 오백만 원을 주겠다.
내겠다.
그러면은 단순히 그것만 참 받아들이면 좋은데, 저희들이 이 중간 견적을 세 군데를 받아가지고 중간 견적을 제시를 했어요. 제시를 했는데 그 금액을, 그 금액을 그러면은 거기에서 비석집에서 돌을, 그 헌성금 비석을 그 하나 희사를 하고 오백만 원을 준다 그러는데 다른 집에 갈 수 없잖아요.
그러지.
어떻습니까?
그러죠.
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? 안, 안 되잖아요.
그렇죠.
그리고 또 돌아다녀 보니까 제일 중요한 것이 우리는 무례한 자가 돈이 되고, 음, 아무래도 이제 그 업주를 믿고 이제 보성돌이라 하죠. 저 고령이 고령 고령 오석이라고 하지만 고령 오석 중에 A, B, C, C, D까지 이렇게 있대 종류가.
보성 오석, 저 보령 오석, 뭐 종류가 상당히 많답니다.
근데 우리는 그걸 모르잖아.
등급이.
그러지. 속지 않아야 된다.
그리고 이제 지금 이야기한 사람은
나중에 벗겨지더라고. 오성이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한 십여 년.
선대부터 자기까지 한 사오십 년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공장이 무지하게 크더래.
거기에 가보니까 우리 저 우리 저 저 저 저 오성찬 강사하고 저 저, 저 오병부 이사하고 같이 갔습니다. 현지 방문을 했습니다. 가보니까 참 그 뭐 돌은 뭐 뭐 뭐 하여튼 뭐 제가 봐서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것 같은데 그 뭐 뭐 몇천 평에다가 돌이 뭐 여러 뭐 생각으로는 뭐 수십억 아니라 수백억이 되는 것 같아요. 돌, 돌만 그렇게 넓게 뭐 그냥 다 못 돌아다니고 그냥 왔는데,
그런데 제가 그전부터 누누이 이야기했어요. 분명히 우리 오씨들 중에서도 석공한 사람이 있을 테니까 그걸 빨리 좀 알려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엊그제 지난주에야 그 얘기가 나온 거야.
예, 그 늦게 이 소개를 받아가지고 그래서 현지 방문을 하고 왔습니다.
참 그렇게 고마운 양반이 나타나서 다행이에요.
그거 가기 전에 전화를 드리려고 위원장님한테 두 번을 전화를 드린 겁니다.
네.
그 전화입니다.
아, 그러시.
예, 그 말씀드리고 갔다 온다고 현지 방문한다고 그래서 전화를 드렸던 겁니다.
그래요. 잘하셨어요. 잘, 그렇게 하시.
양무복 회장이 뭐 일본 가가지고 오늘 참석을 못해.
응.
그래서
오늘, 오늘 온다고 그러더라고.
그래요.
그래서 뭐 다른 조건으로 또 어떻게 조, 조금 더 어떻게 뭐 유리하게 조금 더 어떻게 해 주십사 하고 이 얘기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보려 그럽니다.
응, 그래요. 좋은 생각. 응.
아, 그것도 우리가 돈이 나가는 거를 좀 세이브하면 그것도 돈이 그것도 뭐 절약하는 방법이 되는 거니까 그런 방법으로 그건 좀 한번 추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러시죠. 네. 네. 네.
아, 그래 이런 것도 자꾸 그, 그 선전을 하니까 이런 분이 생기잖아.
얘기를 해서 그 선전.
지금 우리가 너무 안이하게 있으면 안 돼.
그런 분.
아니, 저 활동을 해서 다 좀 보섭을 해야지.
자, 그럼 저 뭐 더 하실 말씀 추가로 하실 말씀 계십니까? 예, 그럼 저 오늘 회의는 여기서 끝을 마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아, 역시.